자, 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야근남입니다. 자, 제가 어제도 영상 찍었고 이번 달 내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클로봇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상승이 있습니까? 응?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박스를 보시면요, 마지막이 언제입니까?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 기간입니다. 칠 점 구삼 퍼센트 올라가지고 공매도도 뚫어버리고 간다. 하지만 제가 꺾었죠. 그쵸? 이렇게 떨어지는 게 지금 뭐 트럼프, 미국, 중국 관세 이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국장을 하고 있고 국장을 하고 있는데 제일 큰 이벤트가 뭐야? 대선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클로봇 말고 다른 로봇주들이 가는 것도 정치 정책 묶여있고 누굽니까? 응? 이재명 후보잖아요. 제일 확률이 높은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대로 지금 정책들이 쏟아져 나와 있고, 자, 오늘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오늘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고요. 계속해서 정책을 찾아가지고 종목을 알아야 된다. 그리고 클로봇은 제가 말했던 만 구천 원, 만 육천 원 이 구간에서만 매수 잘하시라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규분들 같은 경우는 뭐예요? 물 타는 시간 이제 하지 마세요. 어? 이 방송 보시면은 하지 마시고 오월 십일일 날 제가 계속해서 말하는 영상인데 이거 보시면서 로봇이 뭐가 끌고 가고 어? 클로봇을 제가 왜 냅두고 다른 거 보라고 했는지 잠깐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어, 벤처 기업들 내용이 나오죠. 여기 보면은 클로봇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상승을 했을까요? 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본질을 좀 찾아야 됩니다. 로봇 관련주들 오늘 상승을 이끌어낸 어? 상한가 간 오늘 이엔엠 여러분들 뭐 알고 계신가요? 잘 아시나요? 음? 자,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동전주라서 가벼워서 튀었다. 근데 일제히 로봇을 끌어올렸다. 이거의 근본적인 내용들을 알아야지 왜 정치 쪽에 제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관계사 휘림로봇이랑 이제 연계가 돼 있고요. 판매 이제 사업의 영이 별 내용이 없어요. 어, 지금 하고 있는 뭐 별 내용이 없는데 이 기사에서 보시는 어, 안테나 로봇 플랫폼 상가편데 이걸로 이 지금 오늘 이엔엠이라는 어, 이 종목이 상한가 이렇게 갈 수 있습니까? 어, 그것도 아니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중요합니다. 어? 얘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들이 뭐 날아가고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동종 종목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지엔씨 에너지, 이스트소프트, S 이런 종목들이 다 뭐예요, 여러분? 창투사와 에이아이라고 얘기했죠. 그쵸? 얘네들이 지금 같이 속해 있는 동종 종목이기 때문에 정치 정책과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돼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오늘 이엔엠이 사월 십일일 날도 이렇게 상한을 치고 그 다음 날에도 상승을 만들어줬죠. 그쵸? 음, 십일 일입니다. 못 잡았어요. 근데 다음 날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하고 또 어떻게 해요? 세 번을 상한을 갔어요. 하루는 절었지만 쭉 만들어준 게 뭡니까? 로봇 같은 경우도 일단은 지금 국가산업으로 자리 잡혀 있잖아요. 그쵸? 자, 근데 하나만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아, 혹시 우연이지 않을까? 그쵸? 음. 자, 로보로보 같은 경우도 뭡니까? 이재명이 지금 에이아이랑 그 다음에 에스티이엠 이 프로그램 도입해가지고 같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랑 연결됐죠. 그쵸? 로보로보 같은 경우 이 날짜가 십사 일이에요. 자, 차트 보시면은 똑같이 십사 일 날에 이렇게 거의 상한까지 갖고 다음날 어떻게 했어요? 상한을 쳐버려요. 어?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소멸이 되는 시점은 당연히 발생을 하지만 이게 소멸되는 게 뭐야? 어? 얘가 재료가 없어지는 거야? 아니잖아요. 정책이 다른 게 바뀌어가면은 당연히 누그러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세종시 관련해서도 오늘 친환경, 탄소, 그 다음에 플라스틱 그런 정책이 나오니까 쭉쭉 밀려버렸고요. 자, 예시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십오 일입니다, 여러분. 자, 십오 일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이죠. 두산로보틱스 휴머노이드 만든다. 그냥 이거 하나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체크포인트 뭐 했습니까? 이때도 써놨습니다. 로보로보, 해성, 레인보우, 그 다음 한국피아임. 얘네 공통점이 뭐냐? 응? 로봇이 간다면은 끌어주는 게 정치적 이슈와 신규 상장주 위주로 돈이 빨려 들어간다. 그러면서 제가 순서를 잘 보셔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십오 일이에요. 응? 아까 로보로보 보셨죠? 십오 일날 상한 쳤죠? 응? 테스트를 했습니다. 한국피아임. 자, 보세요. 한국피아임 차트고요. 십오 일이에요, 여러분. 십오 일날. 어? 이제 좀 보이시나요? 어? 누가 이끌어 줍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클로봇 말고 다른 걸로 수익을 봐야 하고, 어? 그리고 제가 테스트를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이재명, 어? 방산과 웹툰에 대한 또 육성 전략 논의를 하겠다. 그래서 누가 가나 봤더니 어차피 못 잡았습니다. 음, 이날은 못 잡았는데 사면이 어떻게 해요? 상한가 쳤죠? 상한가 쳤는데 로봇과 방산이 음, 다 떠버렸어요. 정치 이슈랑 맞물려서 가는 거 제가 이야기했으면서 텔레그램에 오늘 이엔엠에 이렇게 실험처럼 똑같이 만들어질 것이다. 사월 십칠일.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어? 차트 보시면은 십칠일 날 당연히 상한 쳐서 못 잡았고요. 자, 그 다음날에 잡았고 했어도 어떻게요? 오늘까지 지금 만 사천육백칠십 원 여기까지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던 건 사월 십팔일입니다. 보이세요? 사월 십팔일. 오늘까지도 방산이 갈 건데 사면 같은 경우는 뭐 방산도 받지만 로봇 관련주 같이 어떻게요? 일으켜 세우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또 이 기사로 언급을 했습니다. 액추에이터, 음, 뭐예요? 로봇에 들어가는 관절이죠. 그쵸? 이거 로봇을 어떻게 끌어주기에 충분했고요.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방산 로봇 다 끌긴 하는데 오늘 좀 장이 여의치 않았죠. 왜? 지금 세종시도 너무 셌고 오늘은 에코 쪽, 그쵸? 탄산, 아니, 탄소 그쪽 라인들이 친환경 쪽이 너무 장악을 해버렸지만 사면 그래도 수익을 받습니다. 나머지도 어떻게? 따라와요. 따라오게 돼 있어요. 에스피지 보세요. 그쵸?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하이젠 알엔의 뭐예요? 관절이죠. 그쵸? 음, 티로보틱스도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눈치채고 보셨으면은 뭐 대동기어는 사실 우크라이나 때문에 간 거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어? 클로봇 말고 로봇 관련주 중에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제가 텔레그램에 그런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사지 마시라고. 어? 여러분들 물타기 하는 그 돈으로 이렇게 찾아가지고 주고 있는 이 텔레그램이나 아니면 제 영상만 잘 보라고 했죠. 자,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됐습니까? 무조건 정치 얘기 나왔던, 그쵸? 오늘 풍력도 어떻게 해요? 응? 풍력 사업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됐고, 일회용품 이제 규제에 대해서는 자연환경이잖아. 그쵸? 이재명 그 안에 어떻게 들어있습니다. 어? 들어있고 지금 점령한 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추세를 따라가니까 지금 동성화인텍 에어라인은, 에어라인은 뭡니까? 엘엔지죠. 그쵸? 엘엔지에 대한 또 수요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전에 장시작하게 드렸고, 자, 오늘도 세종시 이제 관련주는 지속 상승 예정이다. 반도체 약간 좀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 얘기가 나왔지만 꿈틀할 수 있지만 양자 얘기도 나왔습니다. 음, 지금 어제 미 증시 중에서 양자 쪽에 반등이 있었는데 오늘은 아닐 것 같다. 국장과는 상관없다 얘기를 했어요. 이거 one day two day 봅니까? 응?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에이아이 파일럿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종목을 드렸고요. 응? 여기까지는 다행인데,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뭐 드렸는지. 나트륨 배터리 지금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냥 좀 알고 계시라고 했어요. 이런 종목들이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응? 중요한 거 이거잖아. 씨씨유. 응? 뭐야? 이미 준비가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이 일찌감치 못 찾는 종목들은 미리 다 올려드렸어요. 올려드린 날짜 보세요, 여러분. 응? 사월 십일 그린케미칼 어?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오늘 상한 쳤는데, 자, 시가가 십일 퍼센트예요. 그래도 몇 프로입니까? 십팔 퍼센트는 수익을 봐서 제가 시초가 들어가라고 바로 드렸고, 에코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상한 쳤죠. 그쵸? 음. 제가 드린 거 네 개 중에 일단 두 개가 상한을 쳤어요. 이것도 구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자, 두 개만으로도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 삼십 퍼센트는 넘잖아요. 그쵸? 알고 계시는 대장주가 모르더라도 제가 어? 그냥 바로바로 만들어서 드려요? 아니잖아. 다 올려놨던 거예요, 기존에. 그리고 혼자 하시는 분들 어, 익절 구간 잘 모르잖아요. 에어레인 보세요. 음, 갭 띄우고 올랐습니다. 아홉 시 십삼 분이죠. 그쵸? 어, 수익권 돌파했다 얘기 드렸고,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도 제가 금방 꺼진다고 했어요. 어, 이슈가 금방 사그라지니까 마찬가지로 둘 다 길게 보지 마세요. 어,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은, 자 보시죠. 지금 장중이니까 체크가 되실 겁니다. 쐈잖아. 쐈는데 차익 현실을 못 하잖아요. 이십 퍼센트까지 갔는데 제가 십육 퍼센트에서 어떻게 응? 수익권 돌파했으니까 여러분들 그만 익절하셔도 된다. 에어레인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동성화인텍도 마찬가지죠. 그쵸? 아까 일 퍼센트대였지만 이 점 팔 퍼센트 지금 몇 프로입니까? 고가가 사 퍼센트예요. 못 가잖아. 못 가기 때문에 이렇게 옆에서 말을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틀려요. 그러니까 혼자 어? 수익 못 내고 손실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런 도움을 받으실 거면은 텔레그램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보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우진플라임 여러분 아세요? 응? 이런 종목 아시는지 제가 여쭤보고 싶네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을 했는데 얘네가 이제 차세대 무게절감, 응? 로봇차, 항공, 방산 다 쓰입니다. 고무랑 플라스틱 이제 가공 업체인데 준비해도 될 것 같다. 이 음봉에서 제가 드렸잖아요. 아홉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 이런 종목 기사와 함께 제가 만들어서 드립니다. 관심 있었을까요? 이런 종목? 없었죠. 근데 어때요? 어? 어떻습니까? 자, 장중이긴 한데 아직도 육 퍼센트입니다. 음봉에서 드려서 고가 구 점 팔 퍼센트예요. 구 퍼센트 성공한 겁니다. 우진플라임 하나 더 얻어 가시는 거예요. 종목을 제가 찾아야 된다 했죠. 여러분들 손 놓고 장 시작하면은 이제 상승하면은 아 수익 봤다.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단타성으로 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드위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지금 열한 시 이십오 분이죠. 열한 시 이십오 분에 제가 그리드위즈 한번 쏘고 내려왔는데 또 움직이긴 할 것 같아요. 제명이요 묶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오 퍼센트, 음, 오 퍼센트인데도 제가 한 번 더 쏠 수 있겠다 얘기를 했잖아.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어, 말하자마자 바로 슈팅 나와버렸습니다. 자, 큰 수익은 아니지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것도 뭐예요? 수익이야. 그리고 장중에 이 단타를 들여가지고 수익 보는 게 쉽지 않다는 거는 주식을 많이 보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어? 그렇기에 이렇게 많이 알고 있고 어떤 종목이 반응이 돼 있고 에너지잖아요. 그쵸? 음? 전력 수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거 지금 세명전기도 오늘 슈팅이 한번 나왔죠. 자, 십일 날입니다. 제가 세명전기 요렇게 이재명이랑 또 엮였다고 사월 십일일 날 이야기 드렸고, 이십일일 날 어, 어제 드렸어요. 어제부터 전력으로 이슈 되니까 오늘 나와줄 것 같다고 말하면서 오늘 보세요. 그쵸? 장중에 지금 몇 프로입니까? 십 퍼센트예요. 여러분. 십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도 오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제 음봉이었어도 오늘 복구하고 수익권까지 돌아오는 거, 이런 거 밀어보면 어때요? 응? 여기에 눈이 가야지 여러분들이 클로봇이 아니더라도 수익 파티를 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제가 땡땡땡 한 거 나왔죠. 친환경이에요, 여러분. 친환경. 어? 그만큼 준비가 돼 있으니까 방금 보여드렸던 상한 두 개가 나왔던 거고, 자, 아까 제가 사면 얘기했잖아요. 사면 날짜 보세요. 응? 방산 이슈 나올 때 제가 드렸어요. 사월 십일일입니다. 자, 그만큼 자리도 진짜 텔레그램에서는 정확하게 만들어서 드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무적으로 지금 에이아이 중에서 뭡니까? 퓨리오사죠. 그렇죠? 퓨리오사 사월 십삼일 날 주말에 이 기사 나오고 이렇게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부터 카카오까지인데 중요한 핵심은 뭐야? 이거잖아. 그쵸? 이거랑 이겁니다. 펜스타 같은 경우는 지금 퓨리오사 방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 중이고, 엑스페릭스 같은 경우도 지금 지속적으로 전부 다 빠짐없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자, 포바이포 보세요. 어제 정지 먹고 오늘 풀리자마자 어떻습니까? 상한 또 가버렸어. 어? 이렇게 지금 육상을 찍어버리는 이런 종목은 계속 사셨으면은 수익이 어마어마했죠. 제가 이거 어제 날짜 기준인데 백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삼십 퍼센트 했으니까 백삼십 퍼센트라고 쳐요. 어? 여러분들이 점상이 아니고 사셨으면 백삼십 퍼센트인데 밑에 이제 이백구십삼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더 해보세요. 삼백이십 퍼센트죠. 이거는 뭐냐? 어? 텔레그램 안에서 제가 맨 처음에 드린 거는 이날이에요. 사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자, 사월 칠일 날이죠. 그러면 응? 왜? 저녁에 드렸으니까 포바이포 티에스씨 인베스트먼트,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똑같아요. 지금 제가 십삼일 날 만들어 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어, 미리 알고 있었으니까 이때부터 잡으신 분들은 포바이포 하나라도 삼백이십 퍼센트 오늘까지 수익을 봅니다. 이거 제가 계속 가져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만큼 위기가 기회로 만들어질 수 있는 이 사월부터 유월을 좀 중요하게, 어? 여러분들 지금 생각해보세요. 사월, 음? 시작하면서 수익을 많이 내셨어요? 어? 머리랑 눈 바꾸라고 했잖아요. 신규분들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니 클로봇 영상인데 왜 클로봇 얘기 안 하고 이런 거 아니, 클로봇 할 때 아니라니까. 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횡보하는 기간에 돈 버셨냐고 제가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영 점 오팔 퍼센트? 어? 자, 지금 이걸로 인해 가지고 찾아가지고 오늘 나왔지만 아직 하나 더 있죠. 그쵸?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게 뭐 여섯 개 정도 될 겁니다. 그거 말고도 지금 이재명 후보가 하려는 게 선수치기예요, 여러분. 선수치기. 응? 선수치기 뭐예요? 남들이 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다 말해버린다 이겁니다. 어차피 공약은, 응? 공약은 겹치게 돼 있기 마련, 마련입니다. 저출산주도 마찬가지죠. 오늘 상승을 만든 게 제로투세븐 어쨌든 모든 이제 후보들의 공약이 저출산과 고령화가 되겠지만 이슈 제대로 탔잖아요. 그렇죠? 이런 게 나오니까 뭐다? 제로투세븐이 저출산주를 모두 다 끌어준다. 어? 이게 정치인 관련주보다 끊이지 않고 가기 때문에 제가 다시 잡을 위치, 자, 이렇게 날짜 보세요. 사월 십일일 날 만들어 드렸습니다. 꿈이부터 제로투세븐. 그냥 누가 말해도 어? 이재명 후보가 아니더라도 이 정책 관련주는 끊임없이 어떻게 발라먹기가 쉽다. 왜? 낙폭이 적기 때문에 제가 디젠스로 설명드리잖아요. 이재명 관련주죠. 그렇죠? 이렇게 상승하고 내려가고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습니까? 단타 싸움에 자신 있으세요? 자, 여기에 잡았다 쳐봐. 어? 여기 먹을 땐 좋죠. 익절 제대로 못하면 어떻게? 또 내려가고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낙폭이 심하기 때문에 정치인 관련주는 제가 안 봅니다. 거의 안 봐요. 응? 일단 뭐 선거 출마한다 이럴 때 좀 단타로 보긴 하는데 정책 관련주로 묶여버린 지금 그런 종목들을 제가 야근남이 사흘 대응 섹터 종목 이걸 텔레그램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다. 이것만 보셔도 어떻게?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들은 어, 물타기하고 지금 횡보하는 구간에 시간만 낭비하지 않고 수익을 봤을 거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뭡니까? 제가 힘을 내는 원동력. 여러분도 무료로 줄 수 있는 거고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신 만큼 저는 힘있게 더 많은 종목을 찾을 거고요. 여기 텔레그램방 이제 들어오는 방법, 야근남 가족방 입장권이라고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여러분들은 클로봇이라고 제가 강조하는 게 뭐예요? 어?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잖아. 그쵸? 문자를 안 주시면 입장이 안 되고요. 대기에 걸립니다. 이런 오류를 요새 잘 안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닉네임이 필요하다. 왜? 신원 확인을 해야 되고 이게 다 여러분들을 좀 지키는 일입니다. 업자들이 제가 말했죠. 계속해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사진으로 계속 보여드리잖아요. 어? 이렇게 사칭하는 저희 뭐 관리자들이 먼저 이렇게 연락을 하지 않습니다. 관리자도 없고요. 별개로 운영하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 연락 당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 보호하려고. 자, 이천육백 명 이상인 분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제 들어오시는 신규분들한테도 피해를 안 드리기 위해 가지고 제가 계속해서 문자를 남겨달라 말씀을 드리는 거다. 그리고 진짜 당하지 마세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사기꾼입니다. 저희랑 관계가 없다고 이렇게 계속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뭐야? 어? 보호하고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다 차단 박으세요. 저런 거 다 돈 뜯고 이상한 종목 드린 다음에 여러분들 망가지는 지름길입니다. 응? 혹여나 진짜 믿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래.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어? 이렇게 지금 아직 문자 안 주신 분들이고 텔레그램 링크 아셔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 남겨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텔레그램 말고 문자 먼저 주신 다음에 링크 아시더라도 그 다음에 누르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대기만 걸리면은 승인 못 해드려요.
그러니까 잘 들어오셔서 오늘처럼 어, 친환경 정책 제가 미리 준비한 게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사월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섹터별 아직 못가 후발 종목 클로봇 뭐였습니까? 제가 까서 알려드렸잖아요. 티엑스알 로보틱스라고 했잖아요. 그쵸? 음? 이러니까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이 얻어가실 수 있고요. 아직 자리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속해서 상승할 여지가 있으니까 그것도 잘 보시고, 정치 이슈 상승할 종목이 뭐냐 이거잖아. 플러스로 일반 종목들이 정책으로 엮여가지고 같이 묶여서 끌어주고 있는 어? 사명 같은 그런 종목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제가 설명드려서 클로봇보다 뭐다 지금은 이런 쪽으로 눈 돌려서 돈을 버셔야 한다, 그렇게 강조드린 겁니다. 음? 자, 야근남이 이렇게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들어오시기 전에 저렇게 사고 나지 마시고요. 사기 당하지 마시고 어떠한 리딩방에서도 음? 당하지 마십시오. 어? 이렇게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사월, 유월 이제 위기를 기회로 역으로 돌려서 우리는 수익을 봐야 되고, 나머지 그 뒤에 메인 종목은 알아요. 저도 왜 모르겠습니까? 클로봇 영상을 제가 수도 없이 찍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겠어? 어? 수익을 볼 수 있는 지금 장이 열려 있는데 왜 다른데 눈을 보냐? 응? 그게 저는 안타까울 따름이고, 순서 제가 말씀드렸죠. 정치, 정책, 응? 국가산업. 여기가 일 번이에요, 여러분. 어? 메인으로 하는 게 이게 일 번이고, 지금 트럼프 뭐 관세 이슈, 그 다음에 무역협정 이런 거 뒤에 있다 이 말입니다. 얘네가 지금 뭐 튀어요? 어? 여러분 오늘도 제가 에어레인이랑 동성화인텍 드렸지만 짧게 보라 그랬죠. 그 이유는 뭐야? 폭발적으로 튀지 않는다 이거예요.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 앞에 있는 이 섹터들인데 왜 뒤에 있는 걸 보냐? 어? 저는 요 근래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에이에이씨알 이거 중요하죠. 그렇죠? 바이오가 지금 끊임없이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날짜가 언제? 사월 이십오일, 삼 일 남았습니다. 음? 그 전까지도 준비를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왜? 상승은 어떻게 랠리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주 제가 이렇게 내용과 함께 만들어드린 종목도 들어와서 체크하시고요. 멈춰서 보셔도 돼요. 멈춰서 모멘텀과 함께 보신 다음에 준비하시고, 제가 지금 하는 방식이 이거라고 했죠. 응? 이것 봐요. 기사로 나오는데 종목 추천, 정치 테마 편입돼 있는 이런 종목들로 수익을 봤다. 응? 이런 기사까지 나오는데 제가 언제부터 사월 사일부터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눈을 바꾼 거예요. 저도 종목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다가 이 방법이 어, 지금 힘드신 분들, 혼자서 수익 못 내시는 분들 그래도 조금이나마 더 도움 드리려고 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빨리 어떻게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제 번호로 구미가 당기시는 분들, 혼자 못하시고 사월 진짜 계좌 박살나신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제가 사연을 많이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 힘든 분들 진짜 많습니다. 돈 잘 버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힘드신 분들은 저 야근남 이 방송을 보신 다음에 좀 한 번 더 깨우치시고 대응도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오늘도 확인시켜 드렸어요. 어떤 식으로 친환경 나왔고 플라스틱 나왔잖아. 예상을 하실 수 있어도 종목 찾으실 수 있습니까? 못 찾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업이 있고 일을 하고 영상도 이렇게 짬내서 보시는데 저도 녹여드리기가 힘들어요. 길어지니까. 길어지면 뭐야? 길어지면 재미가 없어요. 안 본다 이 말입니다. 스킵하고 중요한 부분도 너무 말이 많으니까 제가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힘드신 분들 클로봇 말고 여기에 좀 치중해서 관심 가져라. 오늘 영상도 이렇게 찍습니다. 음. 저는 야근남이었고 끝까지 보신 분들이 많지 않겠지만 오늘도 좀 생각을 계속해서 하루하루 수익 파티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고요. 상한가가 정말 어, 거짓말처럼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간절하고 힘드신 분들은 문자 주셔가지고 얼른 들어오셔서 내일이라도 당장 내일이라도 당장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 하나만 잡아보세요. 아셨죠?